우리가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을 떠나서 오롯이 혼자 서게 되는 순간은 언제일까? 남들과 공유하거나 남들에게 위로받을 수 없는 나만의 슬픔을 갖게 될 때, 우리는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로부터 분리되어 진정한 독립을 이루게 된다. 슬픔이여 안녕, 프랑스아즈 사강의 소설에 나온 이야기입니다. 슬픔이 더 이상 공유되지 않는 순간 우린 타인으로부터 조용히 분리돼 그리고 자기 삶을 살게 됩니다. 어른이 된다라고도 이야기를 하죠. 도저히 말을 꺼낼 수 없는 상황이 생기잖아요. 누구한테 공유하고 싶지만 공유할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을 한 번씩 겪게 되잖아요. 오롯이 혼자의 몫이 되는 거죠. 그럴 때 우리들은 스스로 끌어안고 기대지 않고 자기 책임으로 삶을 살아가는 존재가 되죠.